새해를 맞이하는 이공삼공 세대들의 간절한 소망! 역시나 경제적 자립과 자아 실현을 위한 취업일 텐데요. 특히 올해는 국가직 지역 인재 구급 공무원과 공공부문의 고졸 채용 비중이 확 늘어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자세한 내용 지금 바로 알려드립니다. 야, 너도 할 수 있어. 먼저 이천이십이 년 국가직 지역인재 구급 공무원 채용 인원이 작년 십육 퍼센트 대비 이십 퍼센트로 높아진다는 소식입니다. 국가직 지역인재 구급 공무원 채용이란 직업계고 학생들을 대상으로 공무원을 채용하는 균형 인사제도인데요. 이천십이 년 백 명을 시작으로 이천십삼 년 백이십 명, 이천십사 년 백사십 명 등 해마다 꾸준히 채용 규모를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스무 살 공무원이 되기 위한 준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원서 접수는 선발 예정 직렬과 관련된 행정기술직군 관련 학과가 설치되어 있는 특성화고, 마이스터고 등에서 상위 삼십 퍼센트 이내의 성적 유지 시 교장 선생님의 추천을 받아야만 지원이 가능합니다. 이 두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해 서류 전형에 통과했다면 다음 관문은 필기시험 준비인데요. 일반 공채와는 달리 국어, 영어, 한국사 세 과목만 응시하게 되고요. 과목당 이십 문항, 사지선다형으로 출제된다고 하니까 지금부터 빨리 그리고 꾸준히 준비해두는 것이 중요하겠죠. 최종 합격자는 다음해 상반기 중 기본교육 삼 주를 포함해 육 개월간의 수습 근무를 거친 후 정식 공무원으로 임명되며 공채로 들어온 공무원들과 임금, 업무, 승진 등의 부분에서 똑같은 대우를 받으며 근무하게 됩니다. 그런데 혹시 공무원 임용 후 대학에 가고 싶어지면 어떡하나 염려가 된다고요? 그런 걱정은 고이 접어두시길 바랍니다. 고졸 공무원이 된 후 대학 진학 얼마든지 가능한데요. 고졸 취업자의 학습 지원도 강화돼 삼 년 이상 재직하면 대학 진학 시 등록금을 지원받을 수 있게 된 것이죠. 선취업 후 학습의 경로를 통해 일과 학습 두 마리의 토끼를 잡아보는 것도 너무 좋겠죠. 직업계 고등학교 졸업생에게 희소식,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공공기관 역시 기관별 고졸 채용 목표제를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공공기관의 경영평가 항목을 보면 이천십팔 년에는 청년 고졸자 및 지역 인재 채용을 위한 노력과 성과 항목 가운데 고졸 채용 확대로 명시돼 있던 지표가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는 기관별 고졸 적합 업무 발굴 및 고졸 채용 계획 수립 이행 실적으로 구체화된 것인데요.
이에 따라 이천십팔 년 팔 점 육 퍼센트 수준에 머물렀던 공공기관 고졸 채용 비중이 이천십구 년 십 점 이 퍼센트, 이천이십 년에는 십 점 칠 퍼센트까지 올라선 것이죠. 올해 역시 공공기관 채용의 평균 십 퍼센트 안팎을 고졸자로 채운다고 하니까 적극적으로 노크해보시기 바랍니다. 직업계고 학생들의 취업 역량 강화의 마무리, 바로 고용시장의 패러다임 변화에 대비한 면접 능력 끌어올리기인데요. 합격했던 선배들에게 면접 질문지를 받아서 기본적인 답변을 생각해보고 또 꼬리 질문을 예상해 답변을 준비하면서 나만의 면접 노트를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요? 특히 국가직 지역인재 구급 공무원의 경우 공무원으로서의 정신 자세, 의사표현의 정확성과 논리성, 예의 품행 및 성실성, 창의력, 의지력 및 발전 가능성을 평가한다고 하니까 참고해주세요. 학력, 학벌 중심 사회에서 능력 중심 사회로 바뀌고 있는 지금, 스무 살 국가직 지역인재 구급 공무원과 공공기관 고교 채용 합격이라는 꿈을 향한 여러분의 도전을 힘차게 응원합니다.